형님, 사실 이쯤 되면은 약간 우리 팬분들도 이 흐름을 아실 거예요, 이 느낌을. 네. 누굴 것 같아요? 사실 나다 싶으면 누군지 아실 것 같은데?
제가 제가 하겠습니다.
나다 싶으면 아, 갑자기? 아, 제가 한번 하는 거야?
갑자기 수고했습니다. 네, 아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노래를 부르는 게 처음이어서 많이 긴장이 되긴 하지만 되게 재밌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떤 노래 했으면 좋겠어요? 조선의 남자. 그러면 네, 조선의 남자를 한번 신명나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조선의 남자여, 땀 냄새가 펄펄 나게 뛰어다니고 피곤한 몸 쪽잠으로 몸을 달랜다. 꺾어 신은 운동화를 고쳐 신고서 꿈을 향해 나는 달린다. 고된 하루가 길다 하여도 이 또한 지나가리라. 바람이 불고 파도가 쳐도 멈출 수 없는 인생아, 조선의 남자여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찬란한 내일을 꿈을 꾸는 조선의 남자. 발바닥이 불을 트게 뛰어다니고 허기진 배 김밥으로 배를 채운다. 푸른 하늘 쳐다보며 한숨 내뱉고 다시 한번 나는 달린다.
고된 하루가 길다 하여도 이 또한 지나가리라. 바람이 불고 파도가 쳐도 멈출 수 없는 이 세상. 조선의 남자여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찬란한 내일을 꿈을 꾸는 조선의 남자. 다같이 남자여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찬란한 내일을 꿈을 꾸는 조선의 남자. 꿈을 꾸는 조선의 남자.
너무 좋다.
잘한다.
야, 잠깐만.
역시 조선의 남자답다.
최고다.